지금 출근하니까 왜 나와 있는지도 몰랐어.
네. 얘가 거위.
네, 거의 닭 청계.
쟤는 닭 무슨 닭이에요? 청계?
예, 예,
검정게, 청계? 와, 어떻게 부화해서 잘 크네.
청계. 예. 아유, 자네가 나올 줄이야. 자네 이리 와. 아빠인 줄 알아. 응? 아빠인 줄 알아.
나와서 놀라고 나오는 거예요?
어, 그, 여기 이렇게
안 물어요?
네,
아이고. 여기 있는 알들은 무슨 알이래요?
거의야.
거위 알.
예.
그럼 이거 다 부화하면 어떡해요?
아, 다 안 돼요.
아, 이렇게 많아요.
다 안 나올 거예요. 예, 볼까요?
이쁘지요?
네?
얘 이쁘지? 안 이뻐요?
이게 이제 흰색으로 바뀌어요?
네, 흰색으로 할게요.
네.
자네야. <laughs>
기운이 없어. 다리에 힘이 없어.
하이.
떨어져.
이래서 자네.